안녕하세요. 집을 사랑하는 남자 집사입니다. 드디어 내일 챕터 쓰리가 나오는데요. 오늘 공개된 티저 영상 한번 같이 보실게요. 우선 역시나 말씀하신 대로 으스스한 분위기에서 시작합니다. 여기는 귀곡산장 아니죠, 유령호텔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한번. 들어오자마자 퇴마사 김새봄이 보이고요. 역시나 우리 유령호텔 주인은 올리비아, 그리고 액자 속에 고나레까지. 저 성이 아마 케빈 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디서 보신 적 없으신가요? 우리가 바위동굴에서 이런 걸 봤는데 저길 갈 수 있다면 여기도 갈 수 있다는 소리겠죠? 자, 그리고 우리 윤세아 지금 바다에 있네요. 아니, 호수에 있네요. 이 던전은 아까 늪지대 신전이겠죠. 그리고 황금칼, 마법석인지 강화로 인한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마법석 같습니다. 강화할까요? 그리고 몬스터들 역시나 늪지대답게 양서류가 나오죠. 피격을 받으면 물속이기 때문에 방울은 터지고 숨을 못 쉬게 되고 우리는 방울을 받으러 가야 됩니다. 자, 드디어 빛마법이 나왔습니다. 빛마법이죠? 역시 빛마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런 투명 멀건한 걸로 워프를 하네요. 여긴 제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분위기로 봐서는 거의 뭐 최종 보스가 있을 법한 분위기인데요. 챕터 쓰리 첫 번째 엘리트는 유루미, 그리고 두 번째는 이세빈, 세 번째는 문평 선생님이었습니다. 뒤에 보물상자가 눈에 띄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챕터 쓰리 훑어봤고요. 내일 저는 밤셉니다. 우리 같이 내일 즐겜해요.